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2022년 11월 거의 말이거든요. 이때 전세 만료되는 전세 세입자분께 7개월 전에 제가 미리 연락을 드린 이유 관련돼 가지고 제가 오늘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 왜 보통 우리 임대차 보호법상에 지금 6에서 계약 만료 2개월 전에 서로 협의를 하에 재계약할지 말지를 확인하게 돼 있죠. 서로 협의하게 돼 있는데, 근데 7개월 전에 이미 제가 그 전에 너무 빨리 말씀을 드린 거죠. 근데 이분이 그 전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 세입자입니다. 그리고 관련돼 가지고 제가 왜 이렇게 됐는지 저의 최근 실전 경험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아파트는 2020년도 초에 샀던 아파트입니다. 2020년도 초고 타 지역 아파트고 그렇게 비싼 아파트는 아니었고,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샀을 때 제가 사가지고 바로 전세를 놓은 상황도 아니고 주인분이 전세를 이미 다른 분께 주고 있던 상황이죠. 그래서 전세 매매 그 차이만 주인분께 매도인분께 드리고 제가 이렇게 그 명의만 제가 가져온 상황이죠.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그 계약서, 전세 계약서 확인해 보니까 2020년도 11월 달에 전세 계약이 끝나는 이분이더라고요. 근데 어떻습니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2018년도 그때 임대차 3법이 통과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뭐 계약갱신 청구를 쓰게 돼 있죠. 관련돼 가지고 그때 그러면 이제 11월 달에 다가오니까 그때 말씀드렸죠. 기존에 있는 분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이렇게 더 사실 거냐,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이번에 계약갱신 청구권 써가지고 5%만 상환하실 거냐. 근데 그때 당시에 많아봤자 1,500, 2천만 원 정도 그 전세가 이분이 2018년도 계약했었죠. 그래서 2년 뒤인 제가 말씀드렸던 그 샀던 그 시점 대비해서는 전세 가격이 1억 1,500에서 2천만 원 정도만 상승했었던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실 거냐 여쭤봤더니만 그때 당시에 이분이 저는 그냥 바로 그냥 계약갱신 청구권 쓸랍니다. 5%만 상승해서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 실거래가 기준으로 보니까 2년 뒤 현재죠. 최근에 보니까 더블 이상 올랐죠. 5에서 6천만 원 정도 실거래가 기준으로 전세 가격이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미리 말씀드려야 될 이유. 자, 그때 이분들이 말씀드린 대로 큰 비싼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까 그때 1, 2천도 이분 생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생각이 2년 뒤에는 뭐 전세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겠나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더 많이 올라버렸죠. 그래서 이분들도 미리미리 말씀드려야지만 내가 만약에 5, 6천만 원을 올려줄 상황이 안 된다. 경제적으로 빌릴 상황도 안 되고 그 사이 2년 만에 내가 그 많은 돈을 모으지 못했다 하면 이분들은 어떻습니까? 빨리 다른 곳을 알아보거나 그렇게 해야 되죠. 저도 빨리 다른 분을 맞추기 위해서 세입자분께 말씀드리고 그때 계약서에 특약 다 썼지만 부동산 방문하는 거에 협조를 해달라 해서 방을 빨리 내놔야 된다. 서로서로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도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연락을 드렸죠. 이렇게 해서 요런 상황인데 혹시라도 그때 이제 이미 2년 전에 계약갱신 청구를 썼기 때문에 이제 시세대로 계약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더 계속적으로 거주하실 거면 시세대로 계약하셔야 되고, 아니면 저는 다른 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사를 가실 거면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최근에 했고 아직 답이 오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분 알겠다 생각해보고 연락을 드리겠다라고 요까지만 지금 상황이 진행된 상황입니다. 그냥 그때 1, 2천 올려주고 지금 2022년도에 계약갱신 청구권 썼더라면 오히려 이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이렇게 출혈이 좀 심했을 건데, 뭐 근데 이건 결과론적 얘기겠죠. 그분의 선택이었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저는 왜 오늘 영상 찍는 이유가 뭐냐면 혹시라도 저와 같은 임대인 상황도 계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 이 세입자분처럼 임차인 상황일 수도 있단 말입니다. 세입자분이 임차인분이 몇 달 남았다고 나 지금 전세 좀 몇 달 남았어, 이렇게 안심하고 계시지 말고, 특히나 지난번에 제 이분 상황처럼 지난번에 계약갱신 청구를 썼는데 내가 이제 곧 계약 만료가 이제 1년도 안 남은 상황이다. 뭐 요즘 6개월도 늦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1년 정도 남았다 하더라면 충분하게 미리미리 알아보시는 게 좋다. 내가 정말 쓸쓸하고 슬픈 얘기지만 내가 밀려날 수도 있다. 의도치도 않게. 애들 학교도 여기 지금 계속 보내야 되는데 내 회사 출퇴근 여기 지금 교통도 좋았고 근처였는데 더더더더 외곽으로 밀려난다? 교통 불편해져. 시간도 많이 써야 돼. 미리미리 그렇기 때문에 알아봐야 된다. 특히나 수급이 꼬인 지역 있죠. 지금 전세가 물량이 없고 막 향후에도 신축이 없는 지역, 그런 쪽에 내가 지금 사시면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이렇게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그때 당시보다 뭐 얼마나 많이 올랐겠어요. 생각보다 내가 사는 아파트 전세, 월세, 뭐 매매 시세를 알아보시지 않는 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알아봐야 된다. 그래서 미리미리 계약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갑자기 그 몇 천만 원 큰 돈이 어디서 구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인 거죠. 임대인분들도 본인의 상황, 성향에 맞도록 계약은 절대로 절대로 정으로 해서는 안 된다. 초코파이 아니죠, 계약이. 그렇기 때문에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FM대로 해야 된다. 특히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대로 서로 상호 협의하에 특약사항의 모든 것을 다 기록하시고, 이 뭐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거 없습니다. 구두로 해서 뭐 지켜주겠지 잘해주겠지 이런 거 아니거든요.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그래야지만 뒤탈이 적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꼭 어딜 가나 임대인도 그렇고 임차인들 분들이 꼭 어딜 가나 나쁜 사람이 있거든요. 관련돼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FM대로 계약을 하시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뭐 임차인 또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디 땅 파가지고 뭐 이렇게 뭐 하시는 거 아니죠. 관련돼가지고도 뭐 일미 또 2년 전에 많이 올랐었는데 5%밖에 상한이 안 돼가지고 많이 올려받지 못하신 분들 또한 재산세도 내가 좀 많이 내고 있고, 특히 종부세 내시는 분들도 막 뭐 세금 많이 내는데 나는 뭐 이익이 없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시세대로 받을 수밖에 없다 말씀드립니다. 제가 2022년도 11월에 만료되는 전세 세입자에게 7개월이나 미리 연락해서 왜 연락을 드리는 상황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한번 말씀드려봤고, 여러분들이 임대인이신 상황 또는 임차인이신 상황에서도 서로 각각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고, 나는 내 상황에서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지금 빨리 내가 한번 계약 기간 좀 알아보고 내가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하는 좋은 또 계기가 되시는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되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